큐.
갑니다. 소백산에 푹 빠졌나봐.
자, 다시 한번.
단체 사진 빨리 나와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반대로 와 또 와야지.
화이팅! 화이팅!
저 하나, 둘, 셋.
화이팅! 하트! 윙크. 윙크는 어떻게 하냐?
다시.
보라트 할까요? 이렇게 양쪽을.
다시.
별님들은 이렇게, 저희는 보라트.
카메라 바꿔서. 이거 뭐 4321 나오는 건 뭐야?
고기
그러니까 설정해놨어.
둘, 셋.
됐습니다.
봐보십시오.
사진 제 카메라로. 네, 맞아요. 아빠 여기 대표님 여기. 아빠.
오케이.
아빠 얘랑.
사진 찍어드릴게요.
찍어드릴까요?
아니, 일행 있어요. 예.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한번 찍지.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한번 찍어주시죠. 저기 카메라가 제일 좋은 카메라.
끝.
<laughs> 귀여워. 대표님 안 나오게 해주세요. 어, 이거 양산 쓴 거는 안 보이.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한 번만 취해요. 하나, 둘, 셋.
옆에 사진 찍으시려고 하잖아.
조금만 힘도 모르겠다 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즈 진짜.
여기 사진 찍어줘?
셋. 하고 하나, 둘, 셋. 목을 조금 펴봐. 아니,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아, 햇빛 있어도 시원하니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예, 성공하세요. 예.
조심히 내려가세요.
예.
조심히 내려가세요.
아니, 내일 갈 거예요. <laughs> 내일 보러 갑니다.
네.
뵐게요.
하나, 둘, 셋.
야, 빨리 와. 호근아.
네.
호근이 빨리 와.
하나, 둘, 셋.
대표로 찍어요 그냥.
유명해지면 힘들어져요. 유명해지면 힘들어져요. 예, 빨리.
찍어.
예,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예, 유명해지면 힘들어져요.
다시 찍어.
단둘이 찍어, 단둘이. 단둘이, 단둘이, 단둘이. 단둘이 한번 찍어봐. 호근이.
어디 볼까, 여기?
하나, 둘.
자. 난 뒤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게.
잠깐 얼굴 좀 보여줘.
얼굴 붙어, 붙어. 보여줘도 돼.
됐어.
야, 에너지 기운을 받았다, 야. 아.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해.
다시, 다시. NG.
이거 봐, 이거 봤어?
개 조심하세요.
개 조심하래. 개 조심, 예?
조심해요.
오케이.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조심.
하는 방향이 여러 군데야.
동미야, 이거 잠깐만 있어봐라.
엄청 달아요, 이게. 네, 맞아요. 뭐. 보통으로는 쭉 가는 거죠. 반대편은 어려웁니다. 그러니까 완만하게 간다고. 완만하게. 완만하게.
형님, 저기로 붙어줘야지.
아, 저거로 찍어줘.
예, 주세요.
예. 빨리 와.
저는 잠깐.
나는 자기야라 그래. 자기야 하자.
안전히 가십시오.
조심히 가세요. 안전하세요.
아니 여기서 또 700m 가면 또 볼 거예요. 아니 요즘 계속 컨디션이 안 좋더라.